자, 그 다음 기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아무래도 커다란 대륙이고요. 그러니까 이쪽에는 다양한 기후들이 분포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자, 여기 있는 북쪽 지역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적도가 이 위에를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도 가까운 쪽이기 때문에 이 지역은 무슨 기후다? 열대 기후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완전 적도에 맞물려 있는 지역은 아니기 때문에요. 자, 초원과 나무가 곁들여져 있는 사바나 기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물론 열대기후 가서 자세하게 배우겠지만 대략적으로 아, 이 지역은 열대기후가 나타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만큼이 지금 사막입니다. 사막. 그리고 이만큼은요, 사막 옆에 있는 초원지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건조한 데가 굉장히 넓게 나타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뭐 남부나 남동부 이런 데를 살펴보면요. 자, 남부에 있는 요 두 개의 지역 있죠? 조금 떨어져 있지만 이 두 개의 지역은요, 지중해성 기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중해성 기후. 자, 모르긴 몰라도 우리가 여름에 건조하다 정도는 알고 있죠. 여름에 건조한 특이한 온대 기후, 이걸 지중해성 기후라고 하고요. 그리고 남부 지역의 이만큼은요, 유럽에서 볼 수 있는 온화한 기후인 서야, 서안 해양성 기후가 나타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뉴질랜드 역시 서안해양성 기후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요 두 개의 지역이요, 바로 유럽 사람들이 가장 어떻게 보면 특히 영국 사람 기준으로 가장 어, 기후적인 어떤 이런 차이감 없이 이질감 없이 정착을 할 수 있었던 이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지중해성 기후도 충분히 유럽에선 접해본 기후이기 때문에 사실 이런 지역에 사람들이 대거 몰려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선 음, 대략적으로 지금 오스트레일리아와 뉴질랜드 기후를 살펴봤는데요. 특히 우리 뉴질랜드 지역은요, 조금 더 살펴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문제 자주 나오고 있거든요. 자, 이쪽으로 좀 더 옮겨서 살펴볼게요. 자, 지금 오스트레일리아 말고 이 뉴질랜드는요, 섬이 크게 이렇게 두 군데로 구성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위에는요, 북섬이라고 하고요. 밑에를 남섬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전부 판과 판의 경계이기 때문에요, 산이 굉장히 높습니다. 삼천 미터 이상으로. 자, 그리고 자, 북섬에는 전반적으로 화산들이 많이 분포하고 있고요. 화산. 그리고 남섬에는요, 높은 산맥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신기습곡 산지. 자, 그리고요, 어, 얼음으로 인해서 굉장히 어, 복잡하게 파여 있는 이런 해안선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 여러분들 중학교 때 이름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런 걸 무슨 해안이라고 합니까? 바로 피오르 해안이라고 합니다. 요거 역시 빙하 지형에 가면 좀 더 자세히 나오지만 이번 시간에는 이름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에서는요, 피오르 해안을 볼 수 있고요. 우리 북섬에서는 화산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가요. 자, 이 지역이 전반적으로 위도 사십 도 부근의 중위도 지역이기 때문에요. 지구 전체적으로 봤을 때 중위도에는 어떤 바람이 분다 들어보신 거 있죠? 무슨 바람이 불죠? 음, 편서풍이라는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지역에서는요, 바람이 전반적으로 서쪽에서 이렇게 불어오는 거예요. 서쪽에서.
자, 근데 여기 지금 바다가 있고 서쪽에서 바람이 불어온다. 바람의 특성이 어떻겠습니까? 굉장히 습윤한 서쪽에서부터 불어오는 바람이 오고 있더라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근데 높은 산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모르긴 몰라도 중학교 때 왠지 그런 거 들어보신 적이 있죠? 뭔가 습기를 머금은 바람이 높은 산을 만나면 산맥에 부딪혀서 비가 내린다라는 것 정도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산지를 만났습니다. 그럼 어디 쪽에 비가 올까요? 이 부딪히는 이쪽 사면을 중심으로 비가 많이 오겠죠. 그래서 자, 북서 사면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 비가 많이 오는 다우지가 되겠고요. 반대로 남동 사면은 어떻게 될까요? 아무래도 비가 이미 다 뿌리고 넘어오는 바람이기 때문에 비가 적게 내리는 소우지가 될 겁니다. 자, 이러한 이유는 결국 뭐 때문입니까? 바로 바람이 이쪽 방향에서 불어오고 있고 그 다음에 지형이 이런 방향으로 생겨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그럼 결국은 지형과 자, 바람의 방향인 이 풍향의 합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 시험 문제 예전부터 굉장히 많이 나왔던 주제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물론 이전에요, 자세한 기후를 많이 다뤘던 이전 교육과정에서는 굉장히 시험 문제 자주 출제되던 건데요.